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아, 얘네들이 뭘까요? 어, 소심입니다. 소심. 어, 전부 그 소심으로만 그 모아 가지고 와봤어요. 어, 이 중에는 뭐 화형이 아주 좋은 것도 있고요. 어, 화형이 조금 떨어지는 것도 있고, 어, 잎이 아주 아주 이렇게 좋은 것도 있고요. 어, 뭐 이런 잎도 있어요. 그리고 여기에는 재미있는 게 죽음 소심도 있습니다. 죽음 소심. 어, 죽음 소심이 한 두세 화분 정도 있을 거예요. 근데 이제 이 아이들이 말은 죽음 소심인데, 어, 포위 속에서는 죽음색이 잘 들어있다가, 아, 나중에 이렇게 피면서 이렇게 다 녹이 차는 그런 개체들인가 봅니다. 아, 그래서 이거는 죽음 소심으로 계산할 게 아니고 그냥 일반 민소심으로 다 이렇게 계산이 될 그런 아이들이에요. 어, 그래서 이제, 어, 제가 왜 이거를 생각을 했느냐면은, 어, 초보자분들, 초보자분들이, 어, 먼저 번에도 한번 소심을 좀 몇 화분 해드린 것 같은데, 어, 그때는 날아가는 죽음화하고 해서 한 오만 원짜리 화분 정도 만들었었죠. 어, 지금도 그런 생각을 해서 보다 많은 분들께 한번 이렇게 소심 가지고, 음, 뭐 발색까지는 뭐 큰 필요 없이 수태만 덮어놔도 소심은 필 거예요. 근데 이제 혹시 이제 발색까지 연습하시려면은 화통을 씌웠다가 늦게 벗기고 좀 일찍 벗기고 하는 그런 가지고 공부할 수 있는, 어, 학습용 난으로 소심을 한번 택해 봤어요. 어, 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아무 그 조금 끼 있다고 해서 뭐가 뭔지도 모를 그런, 어, 죽어도 괜찮다는 그런 난을 가지고서 학습용 난으로 하기에는 제 양심상 허락지 않아서, 어, 다시 한동안 고, 고민하다가 지금 소심도 마침 인기가 좀 떨어져 가지고, 어, 그러기 어렵지 않게 그 여러분들이 손쉽게, 아, 부담 없는 가격으로 기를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, 어, 여러분께 나눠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, 어, 나름대로 좀 참 아양도 떨고 뭐 해가면서 구해왔습니다. 어, 여러분들께 큰 부담 없는 가격에서 뭐, 어, 한 오만 원 선? 그리고 좀 더 나은 거는 뭐 한, 대개 한 오만 원 선으로 만들어 보려고 그러는데, 원래는 그 제가 그, 어, 최하 세 촉 이상을 만들려고 하기 때문에, 어, 좀 괜찮다고 하는 애들은 조금은 더 저기 해야 되지 않나. 어, 대신에 이제 이 아이를 분주를 하다 보면은 어떤 거는 그 제대로 세 촉 정도, 세 촉이나 네 촉씩 잘 떨어질 아이들도 있지만은, 어, 밑동친 부분 같은 거 그런 아이들 때문에 뭐 두 촉으로 떨어져야 될 아이들도 있고, 어, 서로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서, 어, 조금 그렇게 촉수가 차이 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대개 한 오만 원 정도 선에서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려 보려고 해요. 어, 극단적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이런 잎하고 이렇게 입엽으로 잘 쓴 찐녹의 이런 잎하고 이런 잎하고는 똑같은 조건을 줘서 하면은 똑같은 촉수라면, 어, 이거 키우시는 분이 조금 손해 같다는 느낌을 느끼실 거 아니에요. 그래서 그런 거, 어, 나름대로 어떻게 하면 만족하실 수 있을까, 그런 것까지 고려해 가면서 나름대로 작업을 해서, 어, 다시 한번 촬영하도록 할게요. 어, 한참 기다리셔야 됩니다. <laughs> 그러나 영상을 보실 때는 한꺼번에 보실 수 있으니까, 어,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요. 예, 일단 다 쏟고 요거 한 분 남았습니다. 아, 쏟으면서 팻말도 확인하고, 어, 이제 하는데, 한번 나름대로 제가 이게 그 대주를 분주하는 요령, 이게 참고되실 분이 혹시 계실지 모르겠어요. 어, 그리고 이, 어, 뭐야, 꽃, 꽃 관리할 때, 이 수태는 아마 이 우리나라 산수태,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이거는 바짝 말라도 이렇게 뭐 수축되거나 압축이 되거나 그러질 않는데, 어, 수입 백수태는 아주 그냥 수분이 없으면 바짝 오러들어 가지고, 어, 뭔가 좀 기분부터가 좀 틀린데, 우리나라 이 산수태는 이게 있는 그대로 말려 놓으면 그대로 있어요. 그러니까, 어, 꽃 관리를 위해서 덮어주는 거는 우리나라 산수태를 사용하시는 게 좀 더 좋은 것 같아요. 경험상 그래요. 어, 그럼 한번 쏟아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. 대주는 어떻게 보면 아주 이것부터가 분갈이부터가 보통 고역이 아니에요. 원체 많은 분들은 제대로 하지도 못하시더라고요. 어, 어쩔 수 없어요. 뭐, 뭐, 분이 뭐, 최하 오백 분 되면은 이게 아마 난의 노예가 되다, 되다시피 하실 거예요. 근데 이런 걸 이렇게 쏟아서 터는데, 이렇게 털 때도 보면 이렇게 꽃이 이제 이- 달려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흔들으니까 꽃이 이제 부러지기도 하고, 뭐, 난잎에 스치기도 하고 금방 꽃이 상하죠. 뭐 방법 없잖아요. 아마 그 지금, 어, 이렇게 쏟다 보면은, 어, 꽃이 뭐 다 멀쩡했던 것도 상할 수밖에 없어요. 지금은 아직 이렇게 괜찮다고 봐도, 어, 좀 있으면 금방 이렇게 시큼시큼 다 저기 될 거고, 어, 꽃은 확인하는 수준에서 하고 이렇게 꺾어줘도 될 거고요. 어, 제가 이걸 쏟으면서 나름대로, 어, 조금 그 다른 아이들보다 괜찮은 애들은 꽃을 달아놨어요. 왜냐면은, 음, 다른 분들하고 형평성을 맞추기 위해서 좀 화형이 좋다든가 약간 끼가 좀 더 강하다든가 그런 아이들은, 어, 이, 뭐, 이, 특히 이런 입엽 같은 것도, 음, 서로 공평하게 하려면은 촉수로 조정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. 또, 어, 입에 뭐 자타 이렇게 쭉쭉 입으로 위로 선 입엽이라든가, 어, 좌로 걷다든가 뭐 그런 뭐 꽃에서 큰 차이는 없지만 화형에 좀 차이가 있다든가 약간 끼가 좀 더 있다든가 하는 건 이 촉수로 조정하기 위해 가지고 그렇게 한 거라고 이해를 해 주시면 되고요. 아, 이런 건 분주를, 그러니까 이제 몇 촉 몇 촉 이렇게 나눠드리기가 참 어려운 거예요. 세 촉이다, 두 촉이다, 네 촉이다 이렇게 한, 이렇게 나누기가 어려운 게, 아, 요렇게 밑둥친 아이들이 있고 그래가지고, 어, 어떻게 나누기가 어려워요. 그리고 이게 분주하는 것 자체가, 아, 참 고약해요. 그리고 뿌리를 요렇게 떼면 요 뿌리를 여기는 어쩌면 안 붙을 수도 있어요. 요 신화에는. 그러니까 뿌리가 없으면은 난 못 살 거 아니에요. 아, 요건 좀 뿌리도 물주머니도 썩은 것도 있고 그러네. 하여간 이런 식으로 해서 분주를, 어, 할 건데요. 음, 어떤 식으로든 나름대로 전체적으로 거의 비슷하게 만들기 위해서, 어, 제가 고민을 머리가 깨지게 할 겁니다. 아니면 이제 정 그래도 방법이 없는 거는, 어, 가격으로 조금 조정을 하긴 해야 되겠죠. 근데 이제 요렇게 생각한 게, 어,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떤 분은 죽어도 괜찮은 난우를 좀 제가 배우면서 하고 싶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서 처음에 그 말씀만 듣고 그냥 그렇게 했는데, 아우, 제 양심상 그건 아니에요. 조금 더 실력이 늘어나시면은, 음, 금방 그 난에 대해서는 실증을 느끼시게 되거든요. 그래서 좀 더 하다못해, 어, 뭐가 있어도 그냥 원예성이 있는 아이들을 고르다 보니까, 아, 요번에는 이 소심을 가지고 했는데요. 소심도 괜찮고 태극선도 제가 좀 한번 이렇게 소개드리, 소개시켜 드릴 때가 있을 겁니다. 그리고, 어, 여러 가지로는 기왕에 합-, 학습하는 거, 어, 나중에도 실증 안 날 수 있는 그런 걸로 다 골라드리면 좋겠다 싶어서 그렇게 준비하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십시오. 아, 그럼 분주하는 요령 보여드릴까요? 어, 요런 아이들은 이거는 뭐 천상 입이 없으니까 판매는 불가한 거니까 다 잘렸네. 요건 떼야 되는데 요런 건 좀 뒤쪽은 좀 떼기 쉬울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 비틀어 가지고 어느 정도 해도 좀 힘을 가하면은, 아이고, 그래도 이놈 빡시네. 떨어지는 게 너한테 더 행복하다 이놈아. 응, 떨어졌습니다. 아, 이거 아주 그 한 다섯 촉만 넘어가면 이거 분주하는 거 보통 고역 아니에요. 그렇게 안 떨어지겠다고 난리고. 그러니까 요런 것도 이제 소독약에 담그기도 하는데 되게 보통 이게 제일 간편한 게 이 나이타로다 이제 지지는 거. 어느 분은 많이 하는 분은 도치랑부터 지지기도 하고, 어, 소독하는 물에 담그기도 할 텐데, 요런 거 이렇게 잘라주시면, 잘라주셔야 돼요. 이렇게 자르고서 여기다 이제 톱신 페스트나 기오나로 발라주면 됩니다. 시간이 좀 걸리더라도 초보자분들을 위한 거니까 시간 있으신 분들 보시고 다 아시는 분들은 그냥 건너뛰세요. 어, 이런 것도 이제 나중에 소독하다 보면 이게 뿌리 다듬고 하는 부분은, 어, 좀 벌브가 없으니까 요런 실뿌리, 요게 진짜 뿌리거든요. 요게, 요게, 요게. 어, 이거는 가급적 한두 개 남겨두시는 게 좋아요. 물, 물주머니가 없어도 요건, 어, 수타나 이런 걸로 감았을 때, 어, 좀 잘은 못하더라도 나름대로 이 뿌리가 물을 흡수, 위로 양분을 공급할 수 있는 그런 덕이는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건 요렇게 하나 떼고, 어, 요거는 떼면 요 뿌리가 요, 요 촉에는 뿌리가 제대로 안 붙을 것 같아요. 그죠? 이거는 천상 밑둥을 치긴 치고 했어도 이 뿌리가 안 붙었으니까 요렇게 떼는 게 나을 것 같아요. 요렇게. 요렇게. 요렇게 비틀어 가지고 요렇게 해서 떨어지면 떨어지고 안 떨어지면 나중에 가위 들이밀어서 잘라내면 됩니다. 이게 상당히 이게 밑둥을 쳤는데 요렇게 하는 것보다는 지금 떼는 것보다는 제 생각인데요. 이게 전체적으로 이제 그 대주를 만들다 보면, 어, 저절로 그 밑으로 밑구리를 치는 수밖에 없어요. 어, 그러니까 이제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렇게 세척으로 해가지고서, 어, 오래 신어 받고 잘하면 올 여름에 꽃대도 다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서 내년에 꽃 보고서, 어, 그때 다시 분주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그런 식으로 해서 요거 세 촉, 뭐 요런 세 촉, 어, 요렇게 나눴네요. 요것도 이제 신화가 요거 요거 또 올 전진촉이고 요것도 전진촉인데 대주다 보니까 여러 쪽에서 발전이 돼서 나와서 자라는데, 어, 이분들은 뭐 전문적으로 난을 재배하시는 분들이니까, 어, 뭐 유기질 비료라든가 소독 뭐 하여간 제대로 하시는 분들이니까 이 뿌리가 시큼시큼한 것도 이게 병이 아니고요. 유기질 비료 뭐 이런 거 퇴적돼서 이렇게 시커멓게 됐을 거예요. 요런 건 락스물에 좀 담가두면 다 뽀얗게 되기도 하고, 어, 괜찮게 되기도 합니다. 하여간 이런 요령으로, 어, 나중에 이제 그 다시 최종적으로, 어, 심어놓은 상태에서 시간이 걸리더라도 다시 한번, 어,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분주 요령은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가급적 이렇게 그 밑동 친 게 없는 부분을 이렇게 기르시는 게 좋은데, 어, 이런 건 상당히 이거에 비해서는, 이거에 비해서는 이 밑에 상당히 처져 있는데, 뭐 단계적으로 이렇게 내려가니까 방법이 없죠. 뭐 여기 있다가 이렇게 내려가고 이렇게 내려가는 거 뭐. 근데 이런 거를 저기 해주려면 분갈이를 자주 하면은 조금 나을 수도 있는데, 꽃까지 보고 싶은 분들이 계시겠, 계실 테니까, 어, 요걸 그대로 세척으로 하고, 어, 참고로 요런 걸 받으시는 분들은 요걸 기준으로 해서 심으셔요. 요렇게 요만큼 화장돌 요만큼 덮어주면 요게 우로 또 온다고 하더 요걸 기준으로 하면은 뭐 자기가 심는 거 각자 알아서 심으셔도 되겠네. 어, 참고되셨길 바랍니다. 어, 여기까지 나눠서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. 다음번에 이제 그 완전히 분주하고 다듬어서 심어 놓은 상태로 뿌리 괜찮은 애들만 골라서 심을 겁니다. 판매할 거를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